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볼보 에스 육십 D 쓰리 이 세대 모델이고요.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stone chip crack 전혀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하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육 점 칠팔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다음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살펴보시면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육 점 오팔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후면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살펴보시다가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시면 넓습니다. 깔끔하게 유지도 잘 해주셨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손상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삼천팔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뒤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A필러 쪽에 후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그 앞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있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넓습니다. 앞쪽 보시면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시고 가운데 수납 공간 컵홀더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냉각수 적정량 있고요. 엔진 쪽도 살펴보실게요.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보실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자세히 살펴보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볼보 에스 육십 D 쓰리 이 세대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